네, 755번이 <clears throat> 보겠습니다. 얘는 자, xy에 더하기 x에 더하기 y 마이너스 3는 0이다. 이렇게 있는데 얘 뭐 부정방정식인데 부정방정식은 이게 <clears throat> 왜 이름이 부정방정식이냐면은 원래 이렇게 문자가 xy 두 개면은 우리 이전까지 이런 거 있었잖아요. 얘는 3, 뭐 x 마이너스 y는 1이다 해서 모르는 게 두 개면 정보가 두 개로 이제 그 모르는 것들을 구할 수 있다. 원래 요게 이제 기본적인 건데 이 755번 요 유형들을 보면은 문자가 두 개인데 식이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식이 원래 식이 딱 정보 모르는 거 두 개만큼 정보가 딱 두 개면은 결론을 구할 수 있단 말이에요. 해를 구할 수 있어. 근데 얘는 <clears throat> 식이 하나밖에 없어서 해가 뭔가 딱 하나로 해가 뭐 x는 얼마고 y는 얼마다 이렇게 하나로 딱 정할 수가 없어서 부정방정식입니다. 알겠죠? 부족해서 그런 거예요. 정보가 부족한, 하나가 부족해서 답을 정할 수가 없는 방정식이 부정방정식이다. 근데 이 부정방정식에 이제 뭔가 식 하나를 더 준다기보다는 얘는 수의 범위만 좀 제한시켜 주는 거예요. X랑 y가 정수이다. 요 정도만 추가시켜주고 한번 해를 구해보라 이거거든요. 이제 근데 이제 이 부정방정식에서 정수 조건 요 문제는 어떻게 하냐면 이게 좀 약간 억지긴 한데 맨 앞에 요거를 공통인수를 맨 앞에 두 개 있잖아요. 맨 앞에 다, 나머지 문제도 다 똑같이 할 거거든요. 55, 56 똑같이 할 건데 맨 앞에 두 개를 그냥 무조건 맨 앞에 두 개 이거를 공통인수로 묶어요. 이렇게. 이거 공통인수 묶습니다. 이렇게 묶어주고 그냥 공통인수로 묶습니다. 그냥 묶어주고 그 다음에 뒤에가 이제 어떻게 해주냐면은 그냥 묶어준 다음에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요 y가 이제 묶여지잖아요. 묶여진 애가 뒤에도 나오도록 하는 거예요. 이게 뒤쪽에도 나오도록 좀 억지로 맞춰주는 거예요. x에 y 플러스 1이 되잖아요. 그러면 이 y가 y 플러스 1로 바뀌려면 어떻게 돼야 됩니까? 그냥 이 y 플러스 1로 바꿔주면 되는 거죠. 근데 원래 얘가 y 플러스 1이 아니고 y 마이너스 3이었으니까 맞춰주려면 뭘 추가시켜줘야 돼요? 뒤에 마이너스 4를 이렇게 추가시켜줘야 된다고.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이거? Y 플러스 2로 강제로 맞춰줘야 됩니다. 강제로 맞춰줬어요. 근데 원래는 뒤에가 y 마이너스 3이었기 때문에 원래 것까지 원래 모양을 유지시켜줘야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4가 더 들어가야 된다. 이렇게요. 알겠죠? 이거 하고 그러면 우리가 강제적으로 y 플러스 1이 똑같은 게 두 개 나오게 했으니까 이번에는 y 플러스 1로 묶어줄 수 있어요. 묶어주고 그러면 얘가 x 플러스 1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x랑 전개하면 얘가 나오고 1이랑 전개하면은 그냥 y 플러스 1 그대로 얘가 나오고.
알겠죠? 이렇게 묶어줬어. 그리고 마이너스 4는 0이다. 해서 자, 그러면 요까지 만든 다음에 강제적으로 이렇게 두 식의 곱으로 만들고 는 4다 이렇게 된 거야. 요까지 오는 거예요. 이것까지가 그냥 부정방정식의 정수 조건 하면은 그냥 묻지 따지지도 말고 그냥 이렇게 쭉쭉쭉쭉 갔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xy가 정수니까 여기 x 플러스 1, x 플러스 1 정수죠. y가 정수면 y 플러스 1도 정수예요. 그래서 얘는 정수 곱하기 정수는 4 이 형태가 되는 거야. 우리 그럼 정수끼리 곱해서 4가 되는 경우는 한정적이란 말이에요. 제가 뭐 1, 4, 4, 1 이렇게 했죠. 그 다음에 2, 2 있잖아요. 이거 말고도 정수는 음수도 있잖아. 그래서 마이너스 1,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마이너스 2에 마이너스 2다. 이렇게. 알겠죠? 4가 나오는 경우. 그러면 이제 이 각각에 대해서 x값을 구할 건데, 요 경우에 x 플러스 1이 1이 되고 y 플러스 1이 4가 되는 거는 x가 0이고 y는 3인 거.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이번에 x 플러스 1이 4가 되려면, x 플러스 1이 4가 되려면 x는 3이고 y 플러스 1이 1이 되려면 얼마입니까? y는 0이죠. 이렇게. 이렇게 하고 2가 되려면 x도 1, y도 1이 돼야지 2 곱하기 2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곱하기 마이너스 4가 되려면은 x가 뭡니까? 마이너스 2, 여기 그죠? 얘가 마이너스 2, x가 마이너스 2여야지 마이너스 1 나오죠. 이렇게 하고 보니까 y도 마이너스 2가 돼야 돼. 아니지, y는 마이너스 5가 돼야 되네. 그쵸? 그리고 마이너스 4, 마이너스 1이 나오려면 x가 마이너스 5고 y는 마이너스 2다. 그리고 둘 다 마이너스 2가 나오려면 x가 마이너스 3이고 y가 마이너스 3입니다. 해서 얘는 요 부정방정식은 원래 해를 정할 수가 없는데 정수 조건을 줘가지고 해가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나오는 거예요. 여섯 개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문제에서 물어보는 건 뭐야? X 곱하기 y의 최대값. X 곱하기 얘는 x 곱하기 y 0이고 x 곱하기 y 0이고 x 곱하기 y 1이고 x 곱하기 y 10, x 곱하기 y 10하고 x 곱하기 y가 9 이렇게 나오죠. 괜찮나요? 이렇게? 네. 이렇게 해서 답은 뭡니까? xy 최대는 10이죠. 10. 10. 최대값이 10이잖아요. 그래서 10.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답은 4번 10이 되겠습니다. 이거 756번도 이제 문제를 써보고 다시 또 문제를 한번 읽어보면은 xy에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y에 마이너스 2는 0이다 이렇게 했죠. 얘 보고 그 다음 뭐야? 자연수 xy 되겠죠. 자연수도 뭐냐면 사실 자연수도 정수죠. 자연수가 정수 안에 포함되는 거잖아. 아, 이거 아직 그죠? 정수가 있으면은 그 안에 자연수가 있는 거죠. 사실 그래서 자연수 xy라고 해도 뭐 정수 조건이랑 정수 범위 내에 있는 거라서 얘도 하고 싶은 말이 그거야. 똑같이 1번, 2번 똑같이 한다고. 1번 어떻게 한다 했어요? 그냥 앞에 있는 거 두 개 있죠, 이거. 얘가 앞에 있는 거 두 개의 공통인수, 얘 공통인수도 x네, 이것도. X로 묶어서 y-1 되고 뒤에 2y, 일단 첫 번째 요거 하는 거야. 그 다음 두 번째 뭐라 그랬죠, 이거? 얘를 그냥 y-1, y가 아니고 여기 나온 y-1로 그냥 해준다 이거죠. 그래가지고 x에 y-1로 하는데 얘는 마이너스 2에 y였죠. 근데 얘는 y 마이너스 2에 그냥 y-1로 맞춰줘. 했죠. 그 다음에 이제 뭐냐면 뒤에 <clears throat> 그냥 맞춰주고 그냥 맞춰주고, 근데 이제 원래는 여기 위에서 마이너스 2y 마이너스 2니까 우리가 맞춰주다 보니까 마이너스 2y 플러스 2잖아요. 사실 요만큼이 마이너스 2y 플러스 2란 말이에요. 그럼 뒤에 뭐가 필요하죠? 위에 거 얘랑 맞춰줘야 되는 거니까 이만큼이 맞아야 되는 거니까. 다시 지금 뭐 말하는지 알겠어요? 강제적으로 y-1을 만들어 내놓은 다음에 계산해 보니까 마이너스 2y 더하기 2예요. 그럼 어떻게 하죠, 이거? 위에 거랑 맞춰주려면 마이너스 4가 있어줘야 되죠. 마이너스 4. 왜냐면 여기 마이너스 2가 돼야 되는 거니까. 됐죠? 그러면 얘는 0이 딱 됐어요. 요게 해서 이제 세 번째, 그 다음에 이제 맞춰지는 게 y-1 강제로 맞춰놨으니까 공통인수로 묶어주면은 앞에 x-2가 있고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마이너스 4를 넘기면은 는 4다 이렇게 나오죠. 아시겠나요? 는 0이다 하고, 그러면 x-2에 y-1은 4죠. 이번에 얘도 보니까 두 개 곱해서 4가 되는 걸 봐야 돼요. 곱해서 4가 되는 게 뭐 있냐면은 <clears throat> 얘가 위랑 똑같긴 한데 1, 4, 4, 1, 2, 2 하고 그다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4. 물론 이제 양수인 것도 일단 다 보는 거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했어요. 그러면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경우에는 x가 뭐죠? x가 3이고 y는 5가 돼야 되는 거 알겠어? X가 3이어야지 1이 나오니까. 그리고 y가 5가 돼야지 4가 나오니까 이렇게. 이거 하고 얘는 그러면 x가 5고 y는 3이 돼야 된다. 이 경우는 x가 4고 y는 3이다. 이 경우는요. 얘는 x가 1이고 y가 마이너스 3이 돼야 되지. 이건 안 되죠. 이 문제는 정확히 자연수 xy라고 했으니까 방법은 똑같은데 똑같이 구해가다가 얘는 x가 마이너스 2, y가 0 이렇게 정수 버려야 되고, 얘는 x가 0, y가 마이너스 1 얘도 버려야 되죠. 왜냐면 x, y 둘 다 자연수라 했으니까. 그래서 이 문제에서는 이렇게 세 가지 결론이 있거든요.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물어보는 게 뭐예요? 이거 모두 구하시고 답이 이거 그거네. 첫 번째 거 3, 5, 그리고 두 번째 거 5, 3, 그리고 세 번째 거 4, 3 이렇게 세 개가 답입니다. 이 문제는 요거 세 개 다 써주면 얘가 답이 되겠습니다.
얼마 됐나? 이렇게 알겠죠? 55, 56. 57번은 상 거기에 있는 거고 57 하고 네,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만큼 볼게요.